그래도 이게 기본이 제일 어려워서 기본을 약간 좀 탄탄히 가져가면은 되게 좋거든요.
네.
그 기본을 살짝 디테일하게 오늘 좀 잡아드릴게요.
네?
약간 피킹 나갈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가시거든요.
뭐지?
이러면은 좀 빨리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좀 빠르게 나가서 못 잡게 좀 하려면은,
네. 아싸리 그냥 와이드로 나가버리는 건가요? 크게?
그쵸. 근데 이거는 와이드가 아니에요. 똑같이 나간 건데 앞에 붙었다는 이유 하나로 빠르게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엥? 왜요? 뭘 딴다고요?
이제 벽이랑 멀어져 있으면은 앵글 어드밴티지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나가면은 지금 미리 보이지 않나요?
네네네.
지금 미리 보이지 않나요?
아, 네.
근데 이제 여기 붙으면은 저도 르르님이 안 보이지만 르르님도 제가 안 보이죠.
네.
근데 여기서 그냥 한 발자국만 나가도 확 튀어나간 것처럼 보일 거거든요.
음.
이런 것도 이제 약간 심리전 중에 하나예요. 심리전.
음. 장거리전 할 때도 그럼 벽에 붙어서 나가는 게 좋은 건가요?
장거리전은 근데 장거리전은 멀리 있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여기서는 저기랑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네네.
여기서도 이렇게 벽에 붙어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장거리전은 솔직히 약간 오퍼 같은 거 상대할 때 장거리전이 많이 되잖아요.
네.
그럴 때는 솔직히 그냥 스킬을 쓰는 거 외에는 솔직히 안전하다고 할 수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장거리 대 장거리면은 벽이랑 최대한 멀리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하고, 약간 A쇼처럼 이렇게 근거리다 이런 곳은 벽에 가까운 사람이 좀 불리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곳은 A숏은 여기서 보잖아요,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는 벽을 이렇게 벽에 붙어서 가면은 시야가 확보가 안 돼요. 여기 이 양옆에 전부 다.
아, 아, 아.
그래서 이런 데는 이렇게 최대한,
멀리.
네, 이렇게 최대한 뒤로 빠져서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갈 때도 이렇게 낚시 자리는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낚시 자리를 되게 많이 쓸 거예요, 사람들이.
네네네.
근데 이게 또 게임이 이 대기가 좀 불리하거든요, 발로란트가.
음,
여기 숨어 있어도 이렇게 약간 에임을 그냥 갖다 대고 이렇게 확 나가면은 대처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랑 약간 헤드라인 기본적으로 잡고 다니시나요?
잡긴 잡는데 이게 시점? 약간 제 장소가 예를 들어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하거나 이럴 때는 다시 좀 흐트러지고 좀 그래요. 어딜 기준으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시뮬레이션 느낌으로 이렇게 헤드라인이 1층은 여기잖아요.
여기야.
이렇게 정면, 완전 정면, 정면. 근데 여기서 올라간다? 이렇게 헤드라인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헤드라인이 이렇게 점점점 올라가는 건데,
음.
그리고 일단은 요즘에 요원 어떤 거 자주 쓰세요?
저 피닉스?
피닉스, 하버.
하버? 아, 하버 좋나요? 할만해요?
하버가 브리즈, 펄, 프랙처 약간 이런 맵에서 쓸만해요. 넓은 맵, 교전각이 긴 맵.
음. 음흠.
펄에서 되게 많이 써요. 펄에서. 약간 Q 하나 깔아보실래요? Q가 사람들이 이제 사기다 약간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근데 이게 다시 깔아보실래요?
네?
<laughs> 오케이.
다시.
보시면은 그냥 폭발팩 하나 던져놓고 그냥 이거 하나에 깨져서 약간 카운터 느낌이거든요.
음. 아.
하버 궁이 ZQ에 피해져요. ZQ로 하버 궁이.
아, 진짜요?
네.
그러면 레이즈 Q로 또 피해지나요?
한 5, 6m 정도 위로 올라가면은 피해진다. 한번 써보실래요? 피해진다.
오. 하버 궁. 그러면 쓸데기 없는 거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좋은 거는 궁 써보시면 위에 이 물결표가 생기잖아요. 사람이 있으면은.
네네네.
그걸로 이제 숨어있는 애들 info를 다 딸 수 있는 거, 위치를.
아, 그러면, 아, 이게, 아, 숨어 있을 것 같을 때 쓰는 거구나, 궁을.
그치. 그쵸. 약간 러쉬해서 들어갈 때 하버가 약간 러쉬에 되게 좋은 애거든요. 그래서 사이트에 궁 딱 쓰시면은, 그죠?
아, 어,
그러면은 물결표가 위에 이렇게 떠요.
네. 아, 오호.
이걸로 이제 정보 따는 거지. 쓰죠?
네.
그러면은 물결표가 위에 이 진탕을 피하려고 무빙을 치기 때문에 총을 똑바로 못 쏴요.
아, 음, 음,
탄이 튈 수밖에 없어요. 이거 피하려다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탄이 튀어.
완전 러시용이네요.
맞아요.
네.
이제 또 retake 할 때 또 쓰면은 또 되게 좋아요. 하버가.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여기요? 그냥 이렇게 일자로 딱 여기 모서리. <laughs>
<laughs> 어떻게 올라가지, 저기?
이런데 이제 잘 올라오면은 좀 써먹기가 좋아요.
여기를 올라가는.
네네, 맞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이런 데서 총 들고
오오오오오오 대박. 나 펜터 말고 다른 캐릭 처음 써봄. 처음 올라와 봄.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딱 총 들고 앉아 있는 거지.
대박.
살짝 발로란트가 예상치 못한 자리?
오. <laughs> 네.
이런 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약간 킬조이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포탑 이렇게 세워놓거든요.
음.
이렇게.
네.
그래놓고 여기 앞에 붙어가지고 포탑 울리자마자 샷건 들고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아, 오.
포탑이 울리면은 상대가 있으니까 포탑을 보고 부수려고 할 때 저지 들고 뛰쳐나가는 거지.
오. <laughs>
<laughs> 이게 절대 제가 그 실제로 써봐서 그런 게 아니라 봐가지고 제가 저지를 썼다는 게 아니라 봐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오. 오호, 오호.
내가 범죄를 저지르고.
아, 선생님은 그 밴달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팬텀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밴달파예요. 밴달파.
아, 하긴 헤드라인, <laughs> 헤드율이 너무 높다.
<laughs>
밴달을 쓰는 게 무조건 이득 아닌가요?
예, 제가 약간 one tap을 많이 때리거든요. 헤드 한 대 탁 때리고 도망가고 약간 그런 거를 되게 많이 해서.
근데 저는 피지컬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팬텀. 이 팬텀이 그게 있어요. 탄 회복 속도. 이게 근본 스킨.
음.
그치 그치 그치.
아, 도깨비요?
맞죠 맞죠 맞지.
도깨비 좋긴 하지. 도깨비는 소리가 뭔가 안정적인 느낌이긴 해.
좀 묵직한. 어?
어,
저는 이제 약간 선생님이기 때문에 죽지 않거든요.
아, 역시, 역시.
아, 그쵸.
음. 어, 어, 어.
선생님은 약간 무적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럼 선생님 혹시 장거리전 할 때 서서 하시는 거죠?
네네.
그냥.
장거리전 약간 그게 좀 많이 다른데, 저는 피킹 나갈 때
네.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요. 이 시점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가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가게, 이렇게.
아, 그럼 앉으면 오히려 헤드 잘 맞는 거 아니에요?
맞아. 근데 이제 레디 구간은 헤드라인이 기본적으로 잡혀서 이게 피해져요. 한 번씩.
아, 아. 아, 근데 골프는 앉으면 억까당하고.
근데 이제 골프는 맞죠 맞죠. 그러면은 서서 나가는 게 무조건 좋아요.
<laughs>
여기서 약간 총을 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 총알을 피하면서 쏜다는 느낌으로 쏘면 되게 좋거든요. 솔직히 약간 이게 골프를 무시하는 발언은 아닌데 레디들도 그러거든요.
네,
와이드 피킹 잘 못 잡잖아요, 이런 거.
네.
근데 이제 골프 구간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맞추기가 좀 힘들 거예요. 레디들도 맞추기 힘들어 하거든요, 이런 거.
이제 르르님은 잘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맞추시는 거고,
어허. 아니, <laughs> 아니, 방금은 그냥 천천히 가주신 거잖아요. 그쵸?
아, 그쵸, 그쵸. 시프트를 한번 밟았거든요, 제가 중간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교전 급박한 상황이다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갔어.
아, 역시, 역시. 네?
여기서 막 이렇게 나갔어.
네.
그러면은 여기서 솔직히 이러고 있지 않는 이상은, 이러고 있어도 솔직히 불리하긴 해요, 앉아있는 사람이. 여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는 게 중요한데, 이러다가 브레이킹 잘못 걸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쵸.
브레이킹을 이제 침착하게 잘 거셔야 돼요.
브레이킹 거는 게 너무 어려운데? 브레이킹 혹시 어떻게 거세요?
브레이킹 이제 한쪽으로 가다가 반대키 탁 때려서. 그거 아세요? 발로란트는 약간 발소리가 나는 범위가 되게 넓다는 거? 안 나는 범위가?
그래요?
네, 보시면은 이게 한 발자국을 가도 소리가 안 나는데 이만큼씩 가도 소리가 안 나거든요.
한 타일 3개쯤은 소리가 안 나는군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이걸로 이제 각을 쪼개면은 되게 좋은 게, 약간 각 쪼갤 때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가만히 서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서서 보실래요?
네?
한번?
네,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각 쪼갤 때 약간 좀 찔끔찔끔 발소리 날까봐 이렇게 찔끔찔끔 나가는 분들 많거든요.
저 그래요.
이러면은 이제 어깨가 먼저 보여가지고 먼저 죽어요. 이렇게.
그럼 차라리 그냥 크게 피킹하는 게 낫다?
그치, 그치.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은 이거보다 훨씬 대응하기가 힘들죠.
음,
이게 먼저 보이면은 집중력이 올라가서 먼저 쏘기가 쉬워져요.
음, 음,
근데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확 튀어나간다? 이거는 반응하기 좀 빡세긴 하거든요. 이게 어깨 약간, 아, 근데 그거는 있어요. 심리전으로 여기서 이렇게 어깨만 살짝 먼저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면은 집중력 올라가거든요.
네?
에임이 여기 벽에 붙어. 그러면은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네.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와이드.
아하. <laughs> 아니, 실전에서 그렇게 못하겠어요.
이게 무빙 심리전. 이게 약간 습관이라는 게 그 기본에 원래 있던 안 좋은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계속 반복해서 덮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반복, 반복 학습.
계속 실수를 해도 자기가 아, 이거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라는 거를 알면은 그게 이제 점점 자연스럽게 고쳐지는 거야.
저 피킹할 때 그냥 이렇게 썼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간 이거 오퍼로 하면 좋거든요.
<laughs>
오퍼로 먼 각에 있는 거 이렇게 찔끔찔끔. 이게 1mm peeking이라고 <laughs> 이 대회에서도 나온 건데 <laughs> 약간 딱 상대 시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예. 저 그런 식으로 매일 피킹했었는데 이렇게. 상대 있나 이렇게?
제가 거기 가만히 있어 보실래요? 제가 그 피킹으로 나가볼게요.
네.
나가볼게요.
<laughs>
<laughs>
아, 너무 따기 쉽게 나오네요.
뭔가 아, 그쵸 그쵸. 저 뭐지 하고 그냥 쏘면은 죽어있어.
아, 아,
이런 식으로 약간
난 나름 였는데 이게.
그쵸 그쵸. 약간 이렇게 보는 것도 되게 좋은데 약간 사이트 들어갈 때 각을 어디 어디를 찍으시는지 한번 핑을 찍어볼 수 있나요?
일단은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 일단 A 볼 땐 여기 보고 그리고 여기 헤븐 여기 보고 언더 한번 보고 그리고 여기 배터리 보고 그냥 들어갔다가 여기 체크하고 여기 체크하고.
혹시 약간 그 화면 공유할 방법 있을까요? 이게 네네.
아, 화면 공유요? 아, 잠깐만요. 제가 그러면 혹시 태그 한번
Discord 태그요?
네, 남겨주시겠어요? 채팅을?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보자, 보자, 보자.
친추 오면 제가 채팅 올려놓을게요.
네. 3510.
그거 말씀하시면 <laughs>
<laughs> 아, 안 받으시면 되니까.
아, 맞지 맞지 맞지. <laughs>
어, 어. 닉네임, 영어 닉네임에 태그 확인했.
아, 맞죠 맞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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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러면 마이크 한 꺼야 되나요?
이러면 마이크 꺼야 되나요?
네네, 파티 보이스.
디코 마이크를 끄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냥 디코 마이크로 <laughs> 켜놓을게요. 이제 화면 공유를 하나 해드릴게요.
네. 네. 오호. 예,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이제 제가 각을 쪼갤 때는 여기서 이렇게 checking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상대가 있는지 없는지. 여기서 멈추면은 보통 대기 타면은 여기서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나가서 멈춘다? 그러면은 반응 먼저 빠른 사람이 잡겠죠? 근데 반응은 기다리는 사람이 더 빠를 수밖에 없다.
음,
그 사람은 여기 한 곳만 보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각 쪼개는 사람은 막 여기도 째고 막 해야 되니까 막 이것저것 신경 쓰면서 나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집중력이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나가서 멈추면은 무조건 불리해요. 그래서 여기서 깔짝거리는, 약간 깔짝 피킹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깔짝깔짝.
제가 한 게 깔짝 피킹 아니었나요?
이거는 그냥 깔짝 나가기.
<laughs> 아, 살짝 다른 결이구나.
<laughs> 이거는 이제 깔짝 나가기. 이제 여기서 깔짝하고, 저는 여기 각 하나 째고 여기 위에도 째거든요.
음.
저는 모든 각을 다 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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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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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고.
아, 만약 저 위에 있으면은 어떻게 바로 헤드라인 잡아요? 만약 저 위에 있다 하면.
여기서 있으면은 그냥 여기 그냥 헤드 바로 가요, 저는.
아니, 전 아니라니깐요?
그러면은 미리 헤드를 올려두고 나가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에임을 올려두고 나가고, 이제 이쯤 확인했다 하면은 여기 서 있는 것도 한번 확인해야 되거든요.
아, 아, 아. 음,
혹시나.
음.
그래서 체크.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나 여기.
네?
그래서 그냥
만약 저기서 총구 보이면은 센세는 그냥 일단 쏘나요?
네, 저는 월 샷 좀 긁어보는 편이긴 해요. 여기 아니면 핑 찍고 쏴도 되게 좋거든요.
음,
핑 찍으면은 그냥 저기 거기 쏘면 되니까.
아, 아, 오. 아, 철쪽 쳐야 그거구나.
맞아.
월 샷 되는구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피킹하면은 정보가 다 떠요.
오,
여기랑 여기 위에, 위아래 어디 있든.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다 하면은 피킹하고 있네 하고 이제 이대로 나가는 거지.
오, 오호, 오호, 오호.
그리고 여기 서 있는 것도 조심해야 돼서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세 개, 하나 둘 셋 다 체크하고, 여기서 이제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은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한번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나가고 언더 한번 체크하고 헤븐이랑 그 다음에 여기 서 있는 거랑 요 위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그 다음에 와인.
와, 네. 오, 와, 진짜 많이 체크하네?
저는 이렇게 해서 저 혼자서 그냥 A 사이트를 제가 뚫어요.
와.
레이즈로.
헐, <laughs> 너무 자신감 있는 발언이 뭔가 진짜 그럴 것 같아서. 아, 잠깐만 테스트 한번 해봐도 되나요?
맞아요. 네네.
제가 여기서 지금 다른 분들 단 4명 초대해서 다 같이 A 사이트 있어 볼게요.
<laughs> 오케이.
어때요?
저는 경쟁전에서도 혼자서 이거 라운드 2개 연속으로 뚫어서 에이스 먹었어요.
5명이서 저희 한번 A 사이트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이거 이러면은 게임을 다시 해야 되나?
메인까지는 그냥 그거죠? 사이트만 막으시는 거죠?
네.
오케이. 오, 아니 이거 <laughs> 뭐죠 이거?
아, 1kill. 이건 다시 한번 다 다른 자리 해볼까요?
오케이.
다 다른 자리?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이런 느낌 확인했습니다.
아, 저희 그럼 다 다른 자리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안 겹치고 다른 자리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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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한번 해볼게요. 많이 무섭긴 해요, 사실.
아! 와! <laughs> 잠깐만. 오. 와! 와!
아!
와! 와! 와, 근데 3명이나 땄어.
사실 지금 팔이 좀 떨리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펩시 제로 슈가님도 불멸? Radiant 아니신가? 어디시지? 아, 지금은 다 3.
<laughs> 한 사이트 5명 수비?
아. <laughs>
이거는 뚫어본 적이 없긴 한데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약간 그런 변수도 다 잡아야 선생님이지.
저희 다 다른 자리에 있습니다.
뭐?
아, 진성! <laughs> 잠깐. <laughs> 진성님 골드 아니신가요?
제가 봤을 때 피닉스님이 한 Radiant 한 50등 정도 찍으시지 않았나.
그래서 <laughs> 계획이 뭔데?
2명 정도는 미드로 보낼까 싶었는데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저런 녀석들에게 질 순 없어.
아, 우와, 헤드 두 대야.
뭐?
아. <laughs> 3명 따도 인정인 걸로 할까요?
아, 그러면은 자존심이
<laughs>
이번에야말로 할 수 있다.
아, 저희도 무빙 쳐도 되나요? 대기 말고?
어? 계속 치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
잘해보자고.
<laughs>
난 치고 있었는데? 아닌가?
다들 치고 계시길래.
나도 치고 있긴 했어.
오케이. 다 치는 거 그냥 1대1 교전 뭐 다 이겨야 되는 거니까.